<laughs> 꽈루!
안녕, 려리입니다.
샌프란시스코에서 온 꽈뚜룹입니다.
일단 두루비가 열심히 파마를 한다고 했는데 파마를 못 참고서 칼라를 하기로 했어요. 근데 빨강을 하기로 했는데 탈색을 할까 하다가 그냥 염색만으로 만들 수 있는 진한 deep red burgundy를 만들 겁니다. 나중에 또 파마를 해야 될 수도 있으니까.
그렇죠. 머린 참 그래요 좀. 뭘 하면 뭘 못하고.
원래 인생이 그런 거야.
진짜 머리 어떻게 잘라요 근데?
칼라 나온 거 보고
아, 일단 먼저 염색해요? 염색을 왜 먼저 해요?
칼라 느낌 보고 자르는 걸 난 좋아해.
아, 그러면 이렇게 긴데 염색약 아깝잖아요.
아깝지? 그럼 돈 더 많이 내. 여보세요?
여보세요? <laughs> 여기 그 사람도 왔다 갔더만요. 규진이 형.
아, 구진이.
신이 누나도 오고. 규진이 형 잘 지내?
규진이 내 영상 안 봐.
아. <laughs> 누군가 인스타로 클립 따서 보내주겠지. 규진이 형 잘 지내? 제발 카톡 좀 봐. 오, 조명 있으니까 사람처럼 나오네.
근데 블랙 했었다고?
네.
지금 갈색이 블랙한 데지?
그럴걸요?
아니지. 근데 블랙에도 블랙한 데가 남았겠지?
그렇죠. 탈색 한번 할까요?
귀찮아. 아야, 머리 좀 빗고 머리 좀.
인성. 아! 아! 아!
안 아픈 거 다 알아.
네, 안 아파요.
약간 블랙 얼룩지면 머리 다 자를 거야 그냥. 왜? 쿨하지?
행복한 인생.
넌 머리 하는 걸 영상을 찍자고 했으면 안 됐어.
이렇게 하는지는 몰랐죠. <laughs> 뭐요?
그건 언제 오픈할 거야?
어? 원래 이렇게 영상 찍을 때 개소리 많이 해요?
큰일 나.
평소엔 이런 말 안 하는 사람이 갑자기 뭔 언제 공개해?
네 티에 빨간 거 튈 수도 있어. 조심해야 돼.
에반데요? 원래 뭐 주지 않아요? 가운?
저기 있잖아. 네가 안 입은 거지.
어! 말 안 해줬는데 어떻게 알아요? 이거 완전 조세호 결혼식 아니야? 말해줘야 알지. 뭐 이런 사람 이런 색으로 나와요?
아니요?
아, 100% 여기 또 영상 올라오면 곽두룹이 왜 여기에? 신이 올라올 때 그랬죠. 어?
신기한 조합이라고.
신기한 조합. <laughs> 그죠? 꼭 그래. 우리가 많이 놀았어도 영상은 안 찍어서.
난 도대체 누구랑 영상을 찍어야 신기하지 않은 조합인 것인가?
곽.
아, 우리 둘이서만 놀아야 돼?
<laughs> 평생.
아, 그래?
아니면 그 아차가.
꼴로나? 뭐야?
<laughs> 왜요? 왜요? 빠빠빠빠빠 빠빠. 노래 틀면 안 돼요?
안 돼.
왜요?
저작권.
아, 맞다. 촬영 중이지.
어.
일본 가서 꼭 살 거는 저 피규어? 아니, 얘네 말고 어디냐?
미시카?
예.
그거 한정판이야.
아, 미시카 말고 그 원숭이들.
뭐? 원숭이?
예.
아, 몬치치.
아, 몬치치.
지금 한정판 나온 거 없어. 난 몬치치도 한정판만 모아.
몬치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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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몬치치.
너 뭐 살 거 있어?
저는 베어브릭? 베어브릭 아니면 옷 사려고요.
그거 진짜 좋아해?
옷?
아니, 그거 진짜 좋아하냐고.
뭐요?
그거 아까 얘기한 거.
짤 거죠. 편집 각 보고 있네.
<laughs> 아, 어떻게 알았지? 아,
<laughs> 제 장기예요. 입으로 트럼펫 소리 내기.
별로 안 트럼펫 같은데?
트럼펫 같아?
안 같아.
응, 같아.
너 아줌마.
응. 어머, 영희 엄마! 찍어놔야지. 왜 맨날 이래요?
몰라. 아, 나는 약간 그거 있어.
<laughs>
사진 찍을 때 진지하게 그냥 카메라를 이렇게 지그시 보든지 하면은 민망해.
네. 아,
몰라. 이쪽으로 해.
배고파요. 간식 없나요? 원래 미용실 그거 나오잖아요.
좋은 미용실만 다녔나 보다?
다 나와요. 그 커피랑.
안 나와?
그래요? 블루클럽 빼고 다 나오던데?
아, 우리 미용실 안 나와.
아, 그래요?
우리 안 나와.
아! 차가워요.
네가 어떻게 편집될 줄 알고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두루봐. 난 정말 시술받는 사람을 고려해서 편집하지 않아.
<laughs> 고소해야겠다. 미리 변호사 전화해놔야겠네. 여기서 가장 비싼 장난감이 뭐예요?
너.
아, 아니.
쩔어서
오! 어이! 산치. 와, 메이크업 진짜 토리 누나 스타일이다. 그냥 이런 메이크업 처음 받아봐요. 막 색조 이런 거 한 번도 안 해봤어. 어? 인중 땀 누나 왔다.
월요일 지금 2대8로 굉장히 참하네요.
Hey, how's your weekend?
Tare was sick.
What's your favorite food and why?
Favorite food? Favorite food is 명란.
버터.
명란?
멘타이코.
어, 멘타이코.
Yeah.
What's 명란?
어,
난 미국이니까 모를 수 있잖아. 설명해봐요.
니네 영상에서 그거 하시라고요. 나 이거 안 살릴 거니까.
아, 재수없다. 제가 비웃어가지고.
왜 영어라? <laughs> 영어로 자막 치기 힘들어? <laughs> 자막에 내 생각에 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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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들어갈 것 같은데? 아하하 아하하. 오, calm down.
What's your English name?
Quadruple.
과주르?
QDR.
DDL?
이번에 일본 가서 영어만 쓰기 해볼까?
그럼 한국말 먼저 쓰는 사람이 밥 사기 이런 거.
오! 어? 좋은데?
들어봐, 나 머리 아직 자르고 있다고. 잘 판단하라고. 너 영어 가르칠래?
아니요. 저런 사람 인형 가르치느니 광고 하나 더 하는 게.
아, 재수없는 놈아!
아니, 나 배우려고.
아, 형 하다 때릴 것 같아서 안 할래요. 왜 안 들어? 개새끼야! 이러면서.
에헤. 네가 영어를 자꾸 쓰니까 내가 말을 안 하고 이런 추임새를 쓰게 되잖아. 비웃는 거야 지금 계속? 아직 너 머리 자르고 있다고.
아, 안 비웃었어요. 오, 불쌍한 내 새끼들.
넌 카메라가 돌면 1분 1초라도 말을 안 하면 안 되는구나?
네, 아깝잖아, 용량. 여러분, 오늘 뭐 드셨나요? 진짜요? 헐, 저는 아직 한 끼도 안 먹었어요. 배고프네요. 젤리 하나만 주면 안 돼요?
아까 줬잖아.
아니, 젤리 음료.
줬잖아 아까.
음료?
먹고도 안 먹은 척 하는 거야 지금?
<laughs> 아씨, 개어이없네.
개쓰레기네 진짜.
<laughs>
내가 도대체 이 영상에서 얼마나 당해줘야 되냐 내가.
와! 제 채널 겁니다.
와.
채널 걸어요? 방금 한 말에?
너가?
아이, 말 돌리네, 이 사람. <laughs> 야비해.
왁스 바르고 다녀?
아니요?
왁스 바르게 자르고 있는데?
어? 아, 왜 이렇게 할 게 늘었어? <laughs> 눈썹도 그려야 돼.
끝났냐?
아니 반삭하자니까 안 한대. 영상 찍을 땐 반삭할 테니까 촬영해준다고 했더니
내가 언제.
구라쟁이네.
좋다고
사기꾼이네, 사기꾼.
이거 완전 부부 사기단이구만.
좋다고 해놓고는 이제.
아!
아 정말.
뜨거워요!
아 이거 찬바람인데 이게 어떻게 뜨거워.
아니, 와!
아 개사기꾼이야 이거 진짜.
와, 당신 유튜브 하면 안 돼!
몰라 진짜 그렇게
어떻게 이렇게 사기를 치지? 와, 깔끔해. 아!
바리깡 할 때 진짜 아파 보고 싶지 너.
아, 해봤어. 나 어렸을 때 잘렸어요, 귀.
아 그래?
살짝.
진짜 진짜. 내가 너 알게 된 이후로 네 뒷목 처음 보는 것 같다.
뒷목을 왜 봐요? <laughs> 그게 더 이상한 거 아니야?
아니 맨날 너.
평소에 밥 먹고 두루봐 뒷목 좀 보자 <laughs> 이러면 더 이상한 거 아니에요?
아니 그만큼 덥수룩 했었다 이 말이지. 아 한국말 족도 못하네.
아, 그럼 그렇게 하면 되지. 참 사람 말 어렵게 하네. 할 말 없죠. 갑자기 열심히 머리 한 척 해요. 왜? <laughs> 아주 카메라만 키면 일만 열면 구라야. 어? 저 닮은 캐릭터 알았어요.
뭐?
아톰.
어디야?
<laughs>
아 그 박사님?
아, 에바지. 아! 아! 어라? <laughs> 아! 아!
아니 화장 뜰까봐 이렇게 털어주는 거야.
아.
돌려서 보면은 귀 다 안 팠어.
네.
그래서 평소처럼 너 그냥 이렇게 귀에 손 넣어 이렇게 내리면 귀 판 것처럼 깔끔하게 떨어질 거고, 앞머리는 너무 한쪽 타지 말고 약간 가운데로 좀 모아 손질해주고, 그래서 윗머리는 어디로 보내지 말고 앞으로 쏟아줘야 돼요.
아. 네. 아, 네.
이게 기본인데 그 다음에 이제 약간 컬감 주려면 이거 머리 말릴 때 이제 구겨주면 돼.
네. 오, 예! 아! 귀!
아, 걔 엄살 쩔어.
아니, 귀 아직 안.
진짜 엄살쟁이야, 완전.
야, 둘 다 나와.
야? 야, 이거.
이거 인트로 했어. 내가 꽈뚜룹 진짜 화났다?
이거, 어.
야! 둘 다 나와!
그래, 이거.
누나 아까 여기로 오는 거 이어폰 붙였어. 어, 왁스 냄새 좋다.
약간 뒷목 여기는 이렇게 좀 눌러줘.
에.
끝.
끝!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너무 빨리 끝나는 거 아니야?
와, 드디어 앞이 보여요, 여러분. 이쁘네요. 내가 이렇게 왁스를 하고 다닐까, 근데? 오늘 봐주신 려둥이 여러분 꽈뚜룹 채널도 놀러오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꽈루.
안 넣어.